물 없는 세탁기와 냉매 없는 냉장고가 나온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친환경 가전을 통해 미래를 바꾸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제시한 것은 바로 냉매 없이도 냉장고를 작동시키는 기술. 단순한 냉각 기술이 아니라 반도체 기술까지 결합한 세계 최초의 고효율 냉장고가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LG도 물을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세탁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세탁기에서 물 대신 이산화탄소를 사용한다고 이미 해외에서는 상용화된 이 기술이 한국에 도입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용화는 아직도 장애물이 많습니다. 고압가스법이 걸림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LG는 이미 많은 실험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의 경쟁, 과연 친환경 가전의 미래를 누가 주도할까요? 삼성의 혁신과 LG의 도전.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혁신적인 기술을 기대하시나요? 앞으로의 변화 함께 지켜보세요. 과학과 기술이 만들어가는 환경 친화적인 미래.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 고정에서 관련 기사를 확인해 보세요.